안녕하세요, 비누TV 국장 비누입니다. 테드 형이 그 에어덱 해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에드 에어덱 버전 일, 이, 삼. 제가 알기로는 한 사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비누표 에어덱을 한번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특징이라고는 전혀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이 덱의 뭐랄까 장점이라면은 저도 몰라요. 저도 지금 이 덱의 장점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전혀 검증되지 않은 덱이에요. 그래서 예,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한번 그랜드 도전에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칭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저의 덱을 보고 어, 이 덱으로는 누구랑 붙여야겠다 하고 이렇게 서버가 이렇게 찝어주는 것 같은데 서버도 이 덱을 보고 황당한 거야. 이건 <laughs> 이건 뭘까 하는. 예, 그래서 매칭이 늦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네. 기사. 기사는 뭐 일단은 베이비 드래곤을 꺼내도록 하고요. 어, 인페르노 드래 아, 인페르노 타워가 있네. 인페르노 타워가 있으면은 뭐 다른 거 없죠. 지금 번개 마법을 받아가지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거 뭐 어떻게 줄 수, 줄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그냥 오른쪽 줘, 왼쪽 줘야겠는데 그냥 왼쪽 주고 우리 오른쪽 먹어야겠는데. 아이고. 과연 인페르노 타워가 누굴, 누굴 공격할까? 공격 안 하니? 어, 이런. 벌룬 한 방. 와, 벌룬 한 방도 안 꽂혔어. 와, 미쳐버리겠다. 대기. 일단 알겠습니다. 상대방이 호그라이더라는 거는 알았고요. 저는 호그라이더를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사실상 딱히 없어요. 그리고 저 princess가 상당히 뭐랄까, 어우, 좀 압박이 심한데요, princess? 자, 미니언. 됐고. 라바 뺄게요. 라바 빼면은 분명히 호그라이더 역시 튀어들어 나오고. 아, 이거 너무 내가 쉽게 당하는데 계속? 라바 뽑으면 바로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오고. 아, 이거 너무 빡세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 어이구. 번개 마법 찌리릿 찌리릿. 오케이, 좋아. 오른쪽 타워 딜 넣어, 딜 넣어. 팔백육십. 아유, 근데 이거는 내가 이기기가 너무 힘들다 지금. 일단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이 왔는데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힘들 것 같은데? 아, 미쳐버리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Fireball 던지려나? 지금? 어, fireball 던지네. 대기. 아, 호그라이더 못 막죠. 뭐 제가 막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없어요. 번개 마법 들어가고 일단 타워 하나라도 부수는 거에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페르노 타워 또 나와 바로? 됐어. 일단 일 대 일, 아, 일 대 일이 아니구나. 이 대 일 상황이구나. 근데 상대방이 센스있게 잘하네요. 이게 제가 라바하운드가 딱 빠지는 걸 보고 나서 바로 호그라이더를 꽂, 꽂는 걸 봐서는 아, 이번 판은 상대방이 예, 잘했네요. 예, 뭐 잘했네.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저도 이 덱을 처음 하는 거라 예, 뭐 <laughs> 저도 방금 이 덱을 처음 했던 터라 아유, 큰일 났다. 한국분이시네. 어, 예, 행운을 빕니다. 제가 또 라바를 꺼내면은 바로 반대편에 호그라이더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라바하운드를 일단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설마 호그겠어요? 호그, 호그라이더인가? 호그신가요? 상대방 덱이 뭔지 모르겠네. 아이스 스피릿, 호그라이더일 가능성 높아요. <laughs> 아이스 스피릿만 보고도 예, 호그라이더일 가능성을 점치는 비누줍. 자, 미니언. 어, 뭐야? 일렉트로 마법사? 기사? 어, 뭐지? 오케이. 지금 화살 빠졌죠? 화살 들어가 볼까 이거? 베이비 드래곤이라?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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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딜 들어간다. 오케이, 좋아 좋아. 딜 들어가. 딜 들어가. 좋아. 오케이. 어, 딜 많이 넣었다. 딜 많이 넣 딜 많이 넣었어요. 제가 지금 제가 두 번째 판, 두 번째 해보는 이 덱으로 두 번째 해보는 거라서 지금 정신은 없지만 일단 다시 한번 라바하운드 다시 한번 라바하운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라바하운드 나오면은 상대방 카드를 왜 안 뽑지? 어, 일렉 마법사, 일렉 마법사, 기사. 일단, 일단 알겠고, 이거는 미니언으로 어떻게든 잡아야겠죠? 이거 미니언으로 잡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몸빵, 일렉 마법사 잡아야 돼요. 화살 한번 나오는 거 보고 화살 안 나오네. 화살 안 나오고 그럼 해골 비행선 바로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해골 비행선 들어가. 꿀잼 허니잼 오른쪽 타워. 예, 오 yes. 더 나가고 이거 오케이. 화살 또 나왔어요. 화살 또 나왔지? 이거 미니언 못, 받, 못, 못 잡지? 이거 못 막지 미니언?
아, 안 좋은 상황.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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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딜 더 넣어, 딜 더 들어가, 딜 더 들어가. Three crown! Yes! 어, 두 번째, 어, 두 번째, 예, 플레이였는데, 어우, <laughs> 좋았는데요? 일단은 두 번째 경기는 승리를 했습니다. 역시 첫 번째 경기 지면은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는 그냥 쭉쭉 이기는 비누줍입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경기. 자, 비누줍의 비누줍, 비누줍식 에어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자, 역시 또 상대방을 되게 오래, 어, 바로 쳤네. 밤바라 밤바라 밤밤밤. 어, 저는 라바하운드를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카드를 꺼내가지고 제가 대응하기 전에 라바하운드를 빨리 꺼내서 라바하운드는 라바하운드대로 보내. 어, 상대방 얼음골렘 나온 걸 봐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뭐야? 무슨 덱이지? 어이구. 일단 좀 맞을 수밖에는 맞아야겠는데요. 저는 좀 맞아야 정신을 차릴 것 같습니다. 예, 왼쪽. 와, 독마법! 어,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일단 알았어요. 저 인페르노 드래곤이 좀 정리가 됐네요. 다행이네. 정리가 됐는데, 아, 왼쪽 타워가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베이비 드래곤. 일단 상대방이 도둑이랑 배틀램 조합을 봐서는 도둑 배틀램 조합이래요. 일단 가보자. 아, 암흑마녀. 어우, 인페르노 드래곤. 이거 한번, 한번 끊고요. 오케이. 왼쪽, 오른쪽 타워 나가겠는데 상대방? 한 방, 한 방 더 꽂히겠는데 저거? 아, 근데 나도 왼쪽 타워 나가겠다. 아, 마녀. 됐어, 됐어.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일단 상황은 비슷해요, 서로. 그죠? 상황은 비슷한 상황. 비슷한 상황인데 상대방이 인페르노 드래곤이 있다는 게 뭐랄까 좀 변수, 변수라면 변수랄까요? 미니언 팩으로 잡아야겠는데 이거? 어, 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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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 다행이, 다행이야. 아, 안 다행인데? 안 다행이네. 다행인 게 아니었네. 어, 다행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일단 대기. 분명히 베이비 드래곤, 인페르노 드래곤, 아, 뒤에 제가 뭔가를 다른 걸 꺼냈으면은 분명히 인페르노 드래곤을 뽑아가지고 벌룬이든 라바하운드든 공격을 했을 거예요. 그죠? 이거는 이렇게 가도록 하고, 안 되겠다 이거는. 오케이. 아, 또 이거. 아, 이거 쓰리 크라운 노려야겠는데 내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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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큰일났다. 아, 큰일났다. 이거 쓰리 크라운밖에 답이 없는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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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는 기가 막히게 잘하죠, 비누줍. 자, 이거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은 상황. 인페르노 드래곤 나오겠죠, 이제 슬슬. 아니야 아니야, 방어 안 할게요. 방어 안 하고. 자, 한 방, 두 방, 세 방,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Yes! 예! 오백이십사 남고 제가 이겼습니다. 아, 보셨어요 여러분? 와, 오백이십사 남기고 역시 비누줍이야. 첫 번째 경기 지면은 두 번째, 세 번째는 쭉쭉 이기는 게 역시 비누줍이에요, 여러분. 야, 이렇게 비누줍식 에어덱 두 판을 쓰리 크라운으로 이겼네요. 아, 이게 대박인 것 같아. 예, 보세요, 빨리 이 덱 빨리 카피 카피. 모든 덱을, 모든 상성을 다 씹어먹는. 농담이에요. 예. <laughs> 아, 농담입니다. 예. 그냥 예, 오늘 비누줍식 에어덱 한번 짜서 해봤는데 어, 의외로, 의외로 <laughs> 재밌는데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재밌어요. 이게 덱이 잘 되고 못 되고를 떠나서 재밌네. 어, 흥미진진했어, 방금. 진짜 똥줄 타지 않았어요? 아까 쓰리 크라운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으 막 이랬는데 결국에는 쓰리 크라운을 해내는 모습. 아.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비누줍식 에어덱 여러분들도 한번 복사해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누TV.